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아오입니다. 이번에는 여기어때에서 만든 트래블 플래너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모든 플래너와 스티커는 무료니까 아래에 더보기란의 링크 또는 댓글에 링크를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플래너를 구경해 볼까요? 표지를 넘기시면 이런 식으로 빈 페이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사진과 스티커를 이용해서 지난번에 베트남 푸꾸옥에 여행에 갔던 기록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꾸며보세요. 그 다음에는 트래블 버킷리스트가 있는데요. 가고 싶은 여행지를 기록해 놓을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꾸며봤는데요. 사파리를 켜서 가고 싶은 지역의 사진을 검색하신 다음 drag and drop으로 사진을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트래블 체크리스트인데요. 여기에는 기내 들고 탈 가방, 캐리어, 의류, 기타 준비물 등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들이 미리 쓰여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굳이 필요 없는 리스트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흰색 펜을 사용해서 지워주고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여행을 가기 위해서 필요한 리스트들이 미리 쓰여 있으니까 매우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나만의 준비물도 따로 넣어서 기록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체크리스트를 이런 식으로 꾸며봤는데, 여기에 체크를 하실 때 형광펜을 사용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보기도 좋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다음으로 넘기시면 이렇게 먼슬리가 나와요. 이 먼슬리 같은 경우에는 만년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옆으로 넘기시면 3월 달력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연차를 언제 쓰면 좋을지 이런 제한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여기어때 팁이라고 해서 추천 여행지가 달마다 쓰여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어때에서 만든 다이어리다 보니까 이런 팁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먼슬리를 이런 식으로 꾸며봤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스티커가 있어서 굿노트 초보분들도 어렵지 않게 꾸밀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스티커를 불러와서 잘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티커로 다 꾸미고 나서 형광펜과 펜을 이용해서 꼭 필요한 정보들을 달력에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행 갈 날짜, 쇼핑 리스트, 꼭 가야 되는 곳 등등을 적어줬어요.
자, 이렇게 저만의 여행 플래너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는 트래블 픽이라는 페이지가 나와요. 저는 지난번에 푸꾸옥에 다녀왔던 사진을 사용해서 한번 꾸며봤어요. 사진과 내용을 다 넣어주고 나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스티커들을 조금 추가해서 데코를 해줬습니다. 짜잔, 이제 완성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데일리 플랜이 있는데요. 이게 시간별로 타임라인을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시간 관리를 순서대로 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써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베트남 푸꾸옥에 다녀왔던 영상과 함께 다이어리를 꾸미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떠나볼까요? Go go! 늘 설레는 공항 가는 길입니다. 호치민에서 푸꾸옥까지 비행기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하늘에서 보니까 푸꾸옥이 한눈에 다 보이더라고요. 공항에 버스가 마중 나와 있어서 호텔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공항 안녕.
이때가 크리스마스 시즌이다 보니까 홀에 커다란 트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밖에 나가서 보면 한여름이어서 굉장히 생경한 느낌을 받았어요. 호텔 구경을 조금 하고 나서 체크인 전까지 점심을 먹으면서 기다렸습니다. 이제 대망의 호텔 체크인 시간이에요. 저는 항상 호텔 체크인을 하고 나서 짐을 풀어놓을 때 가장 설레더라고요. 아, 드디어 내가 여행지에 도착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제가 묵었던 방은 테라스에서 수평선이 보이는 방이었습니다. 체크인이 3시다 보니까 저녁에 어딜 나가기는 조금 피곤할 것 같아서 호텔에 있는 시설들을 즐기기로 했어요. 그래서 수영장도 가고 프라이빗 비치에서 노을이 지는 것도 봤는데요. 하늘 색깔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맛있는 저녁을 먹으면서 첫날을 마무리했습니다. 데일리 플랜을 다 쓰고 나서 스티커들을 여기저기 추가해서 페이지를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귀여운 그림도 몇 개 그려 넣었습니다. 그리고 지도 스티커도 넣고 인터넷에서 푸꾸옥 지도를 다운받아서 한번 넣어봤는데요. 여행을 다닐 때 항상 지도를 먼저 한번 체크하고 거기서 호텔 위치나 꼭 가고 싶은 관광지를 미리 표시해두면 동선 짜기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는데요. 역시 호텔에 조식을 빼놓을 수 없겠죠? 제가 묵었던 호텔은 풀만 호텔인데 조식이 무척 다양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날은 대망의 호핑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호핑 투어는 섬 투어라고도 하는데요. 푸꾸옥 아래쪽에 있는 조그만한 섬 4개를 방문하는 일정입니다. 호텔 앞으로 픽업 차량이 와서 항구로 데려다 주는데 거기서 배를 타고 섬으로 이동해서 액티비티들을 즐길 수 있어요. 생각보다 물도 엄청 깨끗하고 액티비티들도 잘 되어 있어서 저는 무척 만족한 여행이었어요. 이건 시워커라는 액티비티 체험 영상인데요. 수영을 하지 못해도 바닷속에 들어가서 물고기들과 산호초들을 볼 수 있어서 엄청 재미있었어요. 영상은 추가 금액을 주고 찍은 건데 절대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섬들의 일정을 하나하나 마치고 나서 마지막으로 케이블카를 타러 갔습니다. 거의 20분가량의 케이블카 탑승이었고요. 케이블카 끝에 도착한 곳은 선셋시티라는 유럽풍의 조그만한 마을이었습니다. 여기 풍경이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시장에 가서 해산물을 양껏 먹고 야시장 구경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진짜 피곤한 하루였지만 너무너무 재밌어서 영상으로 봐도 다시 가고 싶네요. 이틀차 다이어리도 알찬 사진과 구성으로 완성해보았습니다. 그리고 3일차도 역시 아침을 조식으로 시작했어요. 조식은 간단하게 에그 베네딕트와 각종 과일들을 먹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passion fruit도 있어서 5개나 먹었답니다. 테니스 코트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서 예약을 미리 하고 1시간 동안 테니스를 쳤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간단히 먹고 사파리로 출발했습니다.
저는 일반적인 동물원 규모를 생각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버스로 투어하는 사파리가 굉장히 크고 동물들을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런데 사파리 문이 일찍 닫기 때문에 시간을 꼭 확인하고 조금 일찍 가셔야 돼요. 여기서는 조류나 원숭이 같은 동물들을 철장 없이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신기했어요. 어떤 원숭이들은 사람을 좋아하는지 제가 다가가니까 가까이 오기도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잊을 수 없는 이런 순간들을 사진으로 캡처를 해서 이것도 데일리 플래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기 아래쪽에는 사파리 지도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셋째 날 마지막으로 들린 곳은 그랜드월드예요. 여기는 유럽풍으로 지어진 건물들이 많이 있는 마을인데요. 곳곳에 사진 찍을 만한 스팟도 많고 볼거리도 많아서 낮부터 저녁까지 있기를 추천드리는 스팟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쉬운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이어도 조식은 잘 챙겨 먹어야겠죠? 이날도 역시 제가 좋아하는 과일과 계란 오믈렛을 먹었어요. 이제 아쉽지만 떠날 시간이 돼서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푸꾸옥과 아쉬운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여행을 잘 마쳤으니까 이제 제 소감도 한번 써봐야겠죠? 데일리 플랜으로 날짜별로 여행들을 정리를 해봤는데 이거를 정리를 하면서 아, 내가 여기 갔었지, 이런 데 가서 이런 생각을 했었지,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 다시 꺼내봤을 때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데일리 플랜 다음에는 버짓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행을 다녀와서 굵직굵직한 것 위주로 썼는데 만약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금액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페이지만 프린트를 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을 미리미리 체크를 하면 과소비를 막을 수 있어서 좋겠죠? 그 뒤에는 부킹 리스트가 나와요. 여기는 여행을 가기 전에 숙소, 항공, 교통, 그리고 각종 액티비티의 예약들을 미리 정리를 해놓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는 자유 메모칸이 있는데 종류별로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여기에다가 세계 지도 스티커를 넣은 다음에 어떤 지역에 갔었는지 형광펜을 사용해서 색을 칠해주고 체크를 해놨어요. 이 다이어리의 장점 중 하나가 구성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다는 건데요. 하이퍼링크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제가 원하는 부분들만 작성을 하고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은 뒤에 빼놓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여기어때 여행 플래너에 대한 소개였고요. 자료들은 모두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다운받아서 한 번씩 사용해보시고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자료와 함께 오겠습니다. 안녕!